오늘은 준영 오빠의 결혼식이 왔어요. 아, 코로나가 또 다시 어, 이 단계에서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한다고 오늘 발표가 있었어서 음, 오늘까지는 이 단계라서 백 명 정도 홀에서 모이는 게 가능하지만 또 팔 일 자정부터는 오십 명 이내로 제한이 된다 그러니까 음, 결혼식을 그때쯤 앞두신 분들은 굉장히 속상하실 것 같더라고요. 많이 마음고생했을 준영 오빠를 응원하기 위해서 결혼식에 참석을 했습니다. 아, 엄청나게 크게 설레.
뭔지 알아? 넌 이름 박혀있거든.
왜? 이름이 박혀있어?
<laughs> 여기. 너는 그냥 박혔고 우린 여기고. 넌 여기고.
아,
이쪽에는 그럼 음식을 안 주나 보다.
아, 어, 안 주는 거.
그렇구나. 아니, 다 한글 이름인데 레오.
그 내가 그 말했어. 레오는 왜 레오야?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신기하다.
우린 잠시 화장실에 갔다 올게. 화장실 갈래? 너는?
같이 가자.
화장실 갔다 올까?
응. 축하드립니다. 축하해, 오빠. 멋있구먼.
와, 홀 되게 이쁘다.
와, 꽃장식 빨간 거 처음 봤어. 크리스마스 느낌인가?
우리 엄마도 그렇게 생각해.
나는 나, 아니 나는 당연히.
아니야, 그때 말 안 해가지고 자리 없는 줄.
신랑 부모님 입장! 신부 부모님 입장! 그럼 오늘의 주인공 신랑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신랑 입장!
If I had only felt the warmth within your touch. If I had only seen it enough, I would have known what I was living for.
한결같은 마음으로 평생의 동반자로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갈 것을 맹세합니다.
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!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은희야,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. 내 앞에 나타나서 고마워.
박수!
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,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. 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.
네, 정말 예쁜 한 쌍이네요. 신랑 신부 행진! 여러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십시오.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Just put your arms around me, tell me everything's okay.
무대에 올라가는 거 같네. 와.
근데 우리 이쪽에 지금 쓸 데도 없어.
아, 그럼 신부 쪽에 쓸까?
어,
신부 쪽에 쓰자.
뒤에 배를 좀.
한번 더 내려가시면.